자, 자, 안녕하세요.
빨리 해, 임마.
하이티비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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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에스? 인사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내
비엔나
나무예요.
차례야.
소세지님부터 인사하세요.
예, 비엔나 소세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도깨비님.
나무입니다.
아, 나 근데 방송에서 목소리 이상하게
안녕하세요, 도깨비입니다.
그 다음,
들리던데.
안녕하세요, 도깨비입니다.
그 다음, 나무, 나무.
안녕하세요, 나무입니다.
네.
예, 나 확 그냥 나뭇가지로 집 이거
사람들 유튜브 찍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
오늘은,
찔러버릴 거예요.
오늘은 친구들이 게임 한 영상 찍고 해서 왔습니다.
이번에도 안 가르쳐서 좋아한다.
예.
빨리 하쇼.
빨리 하슈, 할아버지. 이 대일 덤벼, 이 대이.
옥장.
누구랑, 나는,
어,
나 시훈이 형.
누구랑 팀할래? 아, 아, 그래. 내가 캐리해줄게, 얘들아. 얘들이 아니지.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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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오케이, 내가 캐리해줄게.
아, 근데, 아, 근데, C, 이 형은 이름 안 적었잖아, 멤버 이름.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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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난 멤버 이름 정했는데.
도깨비인데?
멤버 이름 뿔뿔이로 합시다.
멤버 이
도깨비인데?
뿔이 있어가지고 뿔뿔이.
야, 나무나 저기로 가.
허! 일단 개잘하고요.
응, 개 못하고. 오, 오, 민서.
민석이 있는지도 몰랐어. 어, 잠깐만.
나무, 나무 잘한다, 나무.
아, 맞다. 민석이 아니었지. 민석이 다른 애였지.
아, 민석이는 제가 아니에요.
나무다, 나무, 나무, 나무.
민석이는 다른 사람이야, 다른 사람.
민석이는, 민석이는, 민, 민석이는 다른 반이에요.
어, 씨, 깜짝이야.
나무야, 잘한다, 나무.
좀
아, 나무 진짜 못한다.
나무신. 나무야, 너 못하면 너랑, 나무야, 너 못하면 너랑 절교야.
나무 못한다.
어디 있어, 그냥!
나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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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나무.
일단 남, 어, 여기 있다, 비엔나 소세지.
사랑해.
금적이 있을 때 칼 꺼내, 칼. 금적이 있을 때 칼. 아, 뒤에, 조심, 조심. 야, 총, 총, 총. 오케이.
어?
야, 나무 왜 이렇게 잘해?
어, 저거.
와, 나무 레전드네. 나무, 와, 나무만큼 레전드네.
야, 나무야, 너가 앞장서.
어, 나무 대 나무까지면 나무까지가 이겼는데, 총은, 칼을 왜 이렇게 잘
너가 잘하니까 나무.
아, 저기요, 아저씨 안 보여요.
다루냐?
좀 점프하지.
야, 너가 잘하니까 너가 앞장서. 난 나무가 아니야. 하이야다.
오케이, 아,
오, 어, 나무 뭐야, 나무.
어, 나무 겁나 잘해. 와, 나무 뭐야.
아니, 갑자기, 야, 어제, 어제 무슨, 아니, 영, 이게, 야, 이게 바로 유튜브의 힘인가?
야, 혹시. 아, 잠깐, stop, stop, stop. 핸드폰 끄.
진짜,
어제, 어제, 어제 영상,
움직이면 쏜다!
아직까지 나만
아니, 어제 영상 안 찍을 때도 나보다 겁나, 나보다
진짜.
스탑.
못했어.
아야,
이제는 한 번에 알아버리네.
아, 뿔뿔이 왜 이렇게 못해?
나?
아이,
풀뿌리는 다른 사람.
아씨,
오, 야, 야, 피해, 피해, 나무 피해, 나무 피해.
아, 까비.
오, 씨.
나무, 나무 못,
나한테 좋은 사람이 났어. 나 따라와.
야, 야, 어떡하냐?
어, 깜짝이야, 씨.
튀어, 튀어, 튀어.
원더 사랑했나봐. 잊을 수 없나 봐.
<laughs> 무서워.
자꾸만 생각.
자꾸 생각나.
야, 야, 앞에 봐, 그냥.
손댈 수가 없어.
어, 씨.
후회하나 봐. 널 기다리나 봐.
여덟, 열 살 대 열 살. 누가 이길까?
와우.
내가 이거, 나는, 나는, 나는.
어, 진짜 이기네.
어? 아이, 아씨. 아, 저 뿔뿔씨 왜 이렇게 못하세요?
야, 이게 다 나야.
아, 진짜. 종이상장님, 아, 종이상자인가? 아, 뭐야?
어!
<laughs>
아니, 나무야, 왜 가만히 있어?
제 백 퍼센트 뒤에서 온다.
너 때문에 죽었잖아. 오, 나무 뭐야?
나 오늘 왜 이렇게 못해?
응, 나무 오늘 왜 이렇게 잘함?
나무 원래 못했는데.
아, 아니, 이건 에바지. 나무 방금 렉 걸렸어.
어, 그때 내가 썼어.
와, 그 집에 없으면서 뭔 소리지?
아, 진짜 방금 볼 때 렉 걸리는데.
나 진짜로 내
아이, 아, 칼 다 보여.
이거 진짜 내 걸렸어.
아, 그럼 나도 종이 못하는 거야.
어!
<laughs>
나무야, 어떡해. 아, 나무 또 가만히 있는다?
어어어어어어.
아씨, 아.
나무 징그러워.
나무 컷.
아! 아, 나무.
헤이. 따, 따.
나무야, 너, 너 거기 쏘, 쏘, 쏘기 전에 너 빨리, 어, 이겨야.
아, 내가 맞췄는데.
갑자기 나무 못해졌어. 나무가 갑자기 이상해요.
<laughs> 나무가 고장났어.
야, 나무야. 갑자기 왜 못해.
나무는, 아, 기계는 때려야지 작동하는데.
아, 야, 기계, 야, 기계.
나무, 와, 갑자기 나무가 못하니까 갑자기 내가 잘해진다.
야, 야, 야. 나무야.
와, 뿔뿔, 뿔, 뿔뿔이 겁나 잘함.
<laughs>
<laughs>
뿔뿔이 보고 뿡뿡인 줄 알았네.
나무, 나무 완전 잘함.
뭔 소리야?
물뿌리가 누구예요?
<laughs> 내가, 내가, 내가,
죽어, 임마. 죽어, 죽어, 이 못생긴 놈아.
내가 나무를 얼마나 죽였는데 두 번을 죽였을걸?
나무를 죽였다고. 와, 나빴네, 이거 보니까.
<laughs>
나무를 죽였대.
아, 나무가 네 이름이잖아, 진짜.
어, 나무 식물이잖아.
어, 어, 깜짝이야, 씨.
뭐야?
어, 진짜 잠깐만, 계속 공격. 안 돼!
아, 기습한데다가, 씨.
다시 또, 다시 또,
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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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
다시 또, 다시
와, 근데 한 판
수, 수,
또, 다시 또,
하는데 육 분 걸림.
수.
다시 또, 다시 또, 다시 또, 다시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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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잘했어, <laughs> 그래서 잘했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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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번, 이후엔 팀 바꿔서 합시다.
방구 껴, 방구 껴, 또, 또.
팀 바꿔서 합시다.
나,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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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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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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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아, 이거 선지자리 간다,
저랑 팀 할 사람.
저요.
음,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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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에? 얘랑 해야지.
아, 나
서운아! 오히려 좋은데? 중앙, 아, 나 중앙 개잘함. 나 중앙 개잘해.
로지, 로지.
진짜,
바로 중앙 가야지.
나 진짜.
로지. 로지, 제발.
아, 망했어.
아씨. 아, 중앙.
괜찮아. 나 로지에서도 잘해.
무지에서 아까, 너, 너 아까 나무한테 잘 죽었잖아.
나한테 잘 갈리던데.
<laughs> 어, 뭐야, 나.
봐봐.
제발.
나무한테 잘 죽여. <laughs>
어, 시윤이 형을 냅뒀다.
야, 이름을 말하면 어떡해. 어?
시윤이 형은 저입니다. 아, 네, 제가 아니라 저 멀리 북한에 있는 사람입니다.
오, 이게,
아시겠죠?
어, 일단 너무 쉽습니다, 게임이. 아.
야, 김남은 이길 수 없는데 유민이 이길 자신 있는.
아, 또 이름을.
어, 게임이 너무 쉽습니다.
아니, 하이님은 이길 수 있는데,
저 일 등.
아니,
대충 하고 있는데 지금 다 맞추고 있어요.
저도 대충하고 있습니다.
어, 막 추고 있는데 다 맞춰요, 그냥.
이, 저기 하이님,
아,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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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있다. 어, 뒤 있다.
하이님,
이럴 줄 알고 뒤를 봤지.
안 돼!
어, 일단 게임이 너무 쉬워요.
인정, 인정, 나이스.
이상해요. 막 쏘고 있는데 계속
네?
아, 진짜.
맞춰요.
아, 진짜 종이상자 누구, 아, 이름 뭐야? <laughs> 아니, 종이상자 이름 뭐냐고요?
원거리 겁나 잘해요. 이러니까 못해요.
아, 잠깐, stop, stop, stop.
아, 암살, 아, 뒤에서 암살은 선 넘었지.
야, 스탑이라고. 아, 나 방금 핸드폰 꺼졌다고.
그걸 아, 나 몰랐어.
아니, 왜 이제 말해?
스탑이라고 했잖아.
왜 이제 말하냐고.
우리 삼 승이야.
좋아.
상상이 뭐야?
어, 게임이 너무 쉬워요. 막 맞추고 있는데 계속 맞아요.
한 판만
나는
야, 네가 먼저 쏴.
야.
내가 잘 맞추는 거야. 얘네들이 무빙을 못하는 거야.
야, 네가 먼저 쏴.
와, 청아티 얘네들이래. 와, 나빴네.
야, 어떡하냐. 야, 너가 먼저 쏴, 그냥. 오케이? 우선 네가 계속 쏴봐.
사랑했나 봐.
잊을 수, 나 뒤로 갔지롱.
조심해! 뒤에도 있잖아. 뒤에도 뒤에도 있어.
자꾸 생각나 견딜 수가 없어.
야, 나 아니 아니 종이상자 너무 짜증나. <laughs>
<laughs>
아니
<laughs> 어, 나무, 아예, 나무.
이씨.
아니 종이상자 종이
아예. 비, 비엔나 소세지 왜 이렇게 잘함?
아 종이상자가 잘하는 게 아니라
사랑했나봐.
비엔나 왜 이렇게 잘함?
잊을 수 없나봐.
하이님이 잘하는 게 아니라 종이상자가 잘하는
님들끼리만 팀하니까 그렇죠.
아니, 근데 아까 진짜 내가 이김.
아, 나 좀, 아, 나 겁나 잘했는데?
아까 근데 내가 이김.
내가 캐리하는 건데, 이 정도면? 반은?
거야.
시윤이 형이랑 팀 안 해, 팀 안 해.
나랑 팀할 사람.
시윤이 형이랑 팀 안 할래.
나,
나 시윤이 형이랑 팀 안 할래.
나 유민이 형이랑 팀할래.
나랑 팀할 사람.
아, 나 유민이 형이랑 팀워크가 너무 잘 맞아.
나 시윤이 형이랑 팀 안 할래. 나 신났어 안 좋아했어. 아, 네가 있잖아, 방금은.
잘 맞는 게 아니라 네가 잘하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생각해보니까 내가 나무님만.
비엔나, 비엔나, 오케이, 비엔나 일로 와.
비엔나가 누구야?
아, 나 진짜.
비엔나 일로 와.
아, 나 맨날 이기고 싶어하고 저렇게까지만 하면.
아니!
누구야?
어, 누가 저 빡빡이랑 그래. 어, 야, 빡빡이, 너 꺼져, 빡빡아.
<laughs> 하나, 둘, 셋, 일로 와.
사, 군대 간다고 삭발했니?
비엔나, 빨리, 비엔나, 비엔나, 비엔나.
아, 너 군대 간, 야, 쟤 군대 갔나봐.
쟤, 나 트롤,
삭발했어.
중앙, 중앙, 중앙.
나 트롤.
아, 로지, 로지, 로지.
오케이, 로지, 로지.
일로와, 일로와. 로지를 로지 떡볶이로 만들어줄게.
아, 아, 로지 하니까 로제 떡볶이 먹고 싶어. 나 떡볶이, 나 최애야, 그.
나무님 들어가,
오케이? 총알 다 날려.
사랑했나봐. 뭐, 무빙 잘해줬다, 갑자기. 이럴까 못하더라.
야, 야, 뒤, 야, 뒤에 봐, 뒤에. 없어, 없어.
나무님 들어가지 마세요.
어, 왜 내 이름을 말하세요?
아무리 고
나무라고, 나무라고 했는데요.
야, 뒤에 가, 너.
사랑했나봐. 안 돼!
야, 내가 있잖아.
했나봐. 이제스. 형, 바로 뒤에! 구라야. <laughs>
<laughs> 아니씨,
와, 그나저나 더럽게 잘 맞추네?
<laughs>
에에에에.
아!
아, 뒤에.
나무 되게 성실해요.
야, 너가 먼저 써, 무슨.
하니까 못해. 어, 하니까 잘하네.
우와. 뭐,
국제 비빔밥!
아, 진짜 같은.
왜 이렇게 잘하?
아, 근데 나 이거 오늘, 저 오늘 걸.
아, 이거 완전 로제.